안녕하십니까. 으뜸장수의 새로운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리는 장수군 홍보팀장 임남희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장수군이 지난달 17일 경기도 오산시와 상호 간의 교류 협력 강화 및 상생화합을 실현하기 위한 자매결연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자매결연 협정서에는 장수군과 오산시가 사회, 경제, 문화 등에 대해 협력을 도모하고 민간 차원의 교류를 적극 지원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최훈식 군수는 기념사를 통해 장수군의 풍부한 자연자원과 농식품 산업이 오산시의 풍부한 인적자원과 첨단 산업을 만나 시너지 효과를 내 양쪽 주민 모두 상생 발전을 이뤄낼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장수군은 이번 자매결연을 계기로 지역 특산물 홍보와 직거래 장터를 운영하고 지역 주민 간 상호 방문 등 구체적인 협력 방안을 추진해 나갈 예정인데요. 앞으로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 장수와 오산 간 동반 성장의 기틀이 마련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혹시 캐니크로스를 아시나요? 캐니크로스란 반려견과 함께 달리는 스포츠입니다. 개를 뜻하는 캐니와 크로스컨트리의 합성어로 사람과 반려견이 한 팀을 이루어 자연 속에서 함께 달리는 운동인데요. 저희 장수에서 지난달 장수 트레일레이스 대회에 이어 반려견 트레일레이스인 제1회 캐니크로스 장수가 장수 승마로드에서 개최됐습니다. 캐니크로스 대회 코스는 3km 캐니크로스 레이스와 6km 비경쟁 코스인 산책 레이스로 열렸는데요. 캐니크로스 레이스 1위는 강세윤 베니 선수와 김엘리사 삐뽀 선수가 남자부, 여자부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캐니크로스는 반려견과 보호자가 함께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상호 교감이 필요한데요. 장수의 청정자연 속에서 함께 호흡하는 반려견과 보호자들의 모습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제1회 캐니크로스 장수에서는 반려견 브랜드 부스들과 펫 푸드, 반려견 맞춤 프로그램, 반려견 마사지 강의 등 다양한 체험 부스를 운영해 참가자들에게 다채로운 즐길거리를 제공했습니다. 반려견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스포츠 문화, 장수군이 앞장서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장수군은 지난달 장수 와룡 자연휴양림에서 군 5급 이상 간부 공무원 34명을 대상으로 워크숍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조직 활성화 및 리더십 역량 강화를 주제로 진행되었는데요. 장수군을 혁신적으로 이끌어갈 리더로서의 태도와 소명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최훈식 군수와 간부 공무원들은 장수군의 주요 정책 공유 시간을 가졌는데요. 신규 시책, 주요 성과, 지역 소멸 위기 극복 방안 등 단면 과제에 대해 장수군의 핵심 리더로서 지역의 발전 방향에 대한 심도 있는 토의를 진행했습니다. 최훈식 군수와 장수 공무원들이 장수군의 주요 현안을 함께 공유하고 의논하며 그 해결책을 모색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장수 홍보는 제가 책임집니다. 장수군 뉴스 진행의 홍보팀장 임남이었습니다.